음.
아, 여태까지 잘 찍었는데 일부러 각도 잡고 갔었는데?
아니요, 이 불이 안 들어온 거는요, 찍은 게 아닙니다.
아, 아, 쪽팔려.
음, 쪽이 팔린다고요? 아, 저는 옛날 쪽이 팔려가지고. 가슴 크고 싶어요, 여성들? 가슴 크고 싶으면 아이를 셋을 낳고 나서 늦둥이를 하나 낳으십시오. 그래서 모유를 먹이세요. 그러면 모유가 채워지면서
아,
어.
젖을 일부러 말리려고 하지 말고 자동으로 식힐수록 말리면 가슴이 그냥 그대로 남아있어요.
반사판? 응. 응, 잠깐만.
어,
어, 내가 키우고 싶은 만큼 키우면 돼요.
아, 그렇습니까?
오랫동안 모유를 먹여요. 그러면 D컵은 돼요.
어, 어,
더 오랫동안 먹여요. E컵이 돼요. 근데 내가 A컵을 원한다. 그러면 아예 젖을 먹이지 마세요.
언니, 이거, 언니, 미안해요.
근데 젖을 이제 D컵까지 원한다면 D컵 한 내 생각에 한 세 살까지 먹이면 D컵 나올 것 같아요.
이것만 꽂아줘요. 원래 엄청 아프게 해라고 해서 이렇게 빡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동안은 또 임신을 안 해요. D컵이 되는 와중.
선배님 좀 아플 수도 있어요.
아파도 괜찮아요. 아우, 아프군요. <laughs> 괜찮아요, 근데. 아, 참을만 한. 오늘 뭔가를 보여줘야 되겠는데. 오늘 뭔가를 보여줘가지고 이 작품이 대성공하게.
응.
제가 두 살을 제 완에 출연했었거든요.
네, 그렇
룸사롱 아가씨.
아, 그러셨어요?
근데 대성공한다고 감독님한테 얘기했더니 투탄까지 찍었잖아요.
아, 그렇습니까?
음.
대단하신 배우십니다.
내가 오늘 보살이니까. 지금 아직 가슴 공사 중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가, 가슴 공사 중에 지금 한 시간째.
어,
꼭, 꼭지는 이 정도인데 그 둘레 바위가 조금 커요.
아, 그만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은데. <laughs> 제가 민망스럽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아, 아유, 뭐, 결혼했을 것 같은데, 총각도 아니고.
<laughs> 아, 그래도 민망스럽습니다. 자꾸 그러시니까.
아, 아직도 흥분 단계예요? 아, 음, 아직 깨끗하다는 거예요. 어, 땀 흘리셔요. 우리, 우리 조명, 미술 감독님 땀 흘리셔요. 공사 끝났나요?
네네네네.
와, 역시. 아, 잘 하셨습니다.
아, 잘 끝나셨습니까? 이제?
네, 아, 행복합니다. 이제 우리 이제 촬영 들어가면 저희 이제 뭔가를 보여줘요.
아, 네.
저기 보니까 감 따라가시네요.
아, 그렇습니다.
네, 감 따라가지고 우리 스태프들을 데리려고.
아, 아,
이야, 감 따라가세요. 우리 저기 영혼 없는 저기 좀비 계신 우리 감독님 바쁘셔.
어제 밤을 새갖고 지금.
저쪽에 우리 저쪽 감독님 보세요. 아, 포스 있지 않으세요?
안녕하십니까.
지금 일박 이일 찍으러 온 것 같아, 느낌이. 그죠? 완전. 이야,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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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죠, 스태프들.
그리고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야, 부처님 오신 날 기념하고.
부처님 오신 날. <laughs> 오늘 교황 오신 날 아니에요?
아, 부처님 오신 날, 오늘 오셨잖아요.
교황 오신? <laughs> 예, 대전에 온다 그러던데, 오늘 교황.
대전에 온대요?
예, 오늘 교황이 아마 대전에 올걸요?
부처님이 대전에 오신대요?
아, 아니요, 교황.
그렇죠. 부처님은 조치원에 오셨어요.
예. <laughs>
아유, 저기 우리 신바들. 저한테 또 신바들.
아, 여기.
아주 표정이 아주.
어,
신바들 준비가 다 돼 있어, 지금 보니까.
굉장히 단아하신 제, 제자분이신가?
네, 꽃이, 꽃은 없고, 하늘로 날아가려고, 나비만. 한복이. 야, 우리 지금 찍고 계신 또 오라버니를 제가 이렇게 돌려서. 야, 잘생겼다. 네 집 자식인 게. 야, 잘생겼다.
아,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모자이크 처리되는 거예요? 아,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 <laughs>
추적 육십 분입니다. 추적 육십 분. 오늘 아홉 시 뉴스에 나갈 수 있어요.
음, 내가 말이죠. <laughs> 됐습니다.